루트 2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x는 0이 되겠고요. X는 루트 6 이렇게. 그지? 그러면 0보다는 크고 루트 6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최대값만 구하면 된다 그랬지? 따라서 F, 잠깐만 미안해. 요거 A 부분 고쳐야지.
네.
응. A 부분.
오.
정신 차리고 진짜 꽉 붙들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힘드시면 수업 안 하셔도 괜찮은데.
따라서
그건 맞아.
너의 그 배려가 재수없는 거 알지? 누가 들으면 진짜 되게 뭐 위해주는 것 같겠어. 최대값 F 루트 2.
8루트 2.
몇 나와? 그래서?
8루트 2.
8 루트 2 나와요?
근데 우리 진짜 진도 빠른 것 같아. 내가 다른 친구한테 물어봤거든?
아니 별로 안 빨라요.
근데 걔는 진짜 이미 시험 끝나고부터 바로 이렇게 들어간 케이스란 말이야. 근데 우리랑 진도 거의 비슷해. 걔네도 도함수에 활용하고 있다 그랬거든?
우리는 그 얘기했잖아. 원래 3시간 수업 중에 2시간이 수업하기로 돼 있었는데 1시간씩 더 한 거라고. 그러니까 1.5배속 속도로 한 거지. 그리고 특강 했고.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빠르긴 빨라.
그만큼 쌤도 빨리 늙으시는 거지.
옛날엔 진짜 오래 걸렸는데 왜 그렇게 오래 걸려?
맞아. 이번에 빨리 했어. 맞아.
인원수가 별로 없어가지고 질문할 게 별로 없어.
옛날에 지금 아직 여기 나왔어, 내가 봤을 때.
인원수 별로 없진 않아.
그러니까
이민혁이 네가 한 3명 목해. 안 해. <laughs> 그러니까 너희들도 알지만 원장 선생님 생각은 이거 개념을 자세하게 길게 한다고 해서 결코 오래 기억에 남지 않아.
맞아.
빠르게 기본 개념들을 한번 훑고 문제를 한 번 더 푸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지. 대신에 교과서 문제를 이렇게 풀면서 지나가게 되면 충분히 돼. 근데 불필요하게 막 개념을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어. 지금 해봐야 나중에 기억도 못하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자세히 한들 대충 한들 어차피 앞쪽은 모르는 건 마찬가지야.
그냥 <laughs> 메소리 하면서 느꼈는데 다 까먹었더라고요, 제가.
그렇지. 그래서 metholic을 하는 거야. 계속 반복시키는 거야.
푸느라 죽는 줄 알았는데.
다음부터는 숙제를 좀 이렇게 차근차근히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팍팍 내는 것 같아.
내가 차근차근 안 내준 적이 없는데요.
아니, 근데
네가 차근차근 안 했던 거잖아.
아니에요.
갑자기 레오를 50 몇 페이지에서 71페이지로 붕 뜨잖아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맞아.
그래봐야 몇 문제나 되나요?
네,
솔직히 말해.
되죠?
많이 되는데요.
에이.
학교 다니면서 하는 건데.
자퇴해.
어? 킹뿌지 않아.
나 애들끼리 그 얘기밖에 안 한다고. 잣대를 하나와.
씹밥.
10번.
나 모기 물렸어.
방금?
응.
지금?
응.
안 궁금.
이응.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에 반지름의 길이가 9인 원뿔의 원기둥이 내접하고 있다. 이 원기둥의 비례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원기둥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도형 색이 잘 안 보이네.
얘를 R. 이렇겠네. 그러면 얘도 R이고요. 잠깐만, 이거
홍민지가 보면 정지화면인 줄 알겠다.
<laughs> 정지시켜봐. 이거 하지 말.
그걸 말해줘야지.
뭘
다음에 합니다.
다음에 안다고.
네가 해.
다음에 안 돼.
10번 문제 다음에 합니다. 아주 어르신 선생이셨어요.
네, 다음 5번.
카톡에다가 톡 좀 주세요.
이제 다음 숙제인가요?
네, 당연하죠.
아, 너무 많아.
난 수요일날 학교를 가지 말고 숙제를 해야지.
좋은 방법이야. 그거 참 아주 훌륭해.
벌써 킹 보지 않아.
그냥 그럼 이번에도 두 개 다 해야 돼요.
중단 오늘? 아니.
아니네.
아, 진짜 그러지 말자.
오,
제발.
진짜 나 그러면 진짜 그냥 술 먹고 잘 거야.
맞아. 아니야, 아니. 두 개 동시에 안 돼.
아니야?
아, 다행이다.
아, 그 뒤에 안 남았어.
세상 뗄 뻔했네.
방정식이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몇 차 방정식이야? 4차잖아. 그치? 4차야. 그러면 요게 지금 상수 K가 있잖아, 얘들아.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얘를 넘기면 이렇게 x의 4제곱 마이너스 8x의 제곱.
몇 번이야?
이거 5번 아니야?
5번.
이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는 마이너스 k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라고. 얘를 fx라고 놔.
이렇게 해서 y로 놓아, y로 놓고 얘도 y로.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 그래프를 그려서 y는 마이너스 k라는 이게 부호에 조심하면 돼. y는 마이너스 k를 어떻게 움직여야 얘랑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날지를 결정하면 돼. 그러면 이거 하자. 얘를 fx 붙이자. X로 붙이고 그러면 f prime x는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16x 4x 4x x의 제곱 마이너스 4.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아, 참.
여기까지 하고 갈아야지. 그러면 4 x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러면 그래프의 모양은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여기는 x는 마이너스 2, x는 0, x는 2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우리는 f2도 구하고요. f0도 구하고요. 아, f-2 구할 필요 없어. 왜냐면 f-2나 f2나 똑같을 것이야. 봐봐. 짝수 차수지. 짝수 차수니까 무슨 대칭?
Y
마이크.
y축 대칭이니까 얘의 높이나 얘의 높이나 똑같을 것이야. 굳이 어차피 다 구해보면 똑같겠지. 생각해봐. 이거 마이너스 2 대입하나 플러스 2 대입하나 그 값은 똑같을 거 아니야. 짝수 번 곱할 거니까. 그지? 몇이니? 이거 계산하면 16에
16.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16 맞아요?
네.
0 대입하면 0이 되겠네.
0.
그치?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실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겠네. 0 마이너스 16 이렇게
잘 그리셨다.
네 엉덩이 생각하면서 그렸어.
내가 저렇게 생겼다고? 말이 안 되는데.
이렇게 됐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면 뭐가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지려면 y는 정확히 마이너스 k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결론은 마이너스 k가 0보다 작고 마이너스 16보다 크면 되지 않니?
예.
맞아요? 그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k야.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 우리는 k 값의 범위를 알고 싶으니까 곱하기 몇? 마이너스 1을 해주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뀔 테고요. 16, 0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그러면 얘와 얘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이라는 말은 바꾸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4x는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20x 플러스 k가 서로 다른 세 근을 갖는다. 이 말과 같은 거지. 다시 아까도
아니, 숙제 안 한 줄 알아.
얘기했지만 방정식과 함수의 그래프의 관계 꼭 기억하라고 그랬어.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근을 갖는다라는 말은 곧 이 함수와 이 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는 말과 똑같은 말이고, 반대로 두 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는 말은 방정식으로 만들었을 때 서로 다른
응.
겁나 깊게 떨어져 있어.
세 점을 갖는다는 뜻이겠지.
이렇게 해.
그러면 얘를
아,
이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가진다 이거지. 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24x는 k 이렇게 놓고, 우리는 뭐를 얘를 fx라고 놓고 얘 그래프를 그려서 y는 k가 어떻게 움직여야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는지 만들면 된다 이거지.
아니,
똑같잖아, 그럼 방식이. 아까 했던 거하고 똑같게 되고 f'x는 3x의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24 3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 3x 플러스 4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뭐 구해? f 마이너스 4하고 f 마이너스 플러스 2 f2를 미리 구하자. 여기에 마이너스 64 플러스 12 여기 아니구나. 맞지 않아? 아, 16 곱하기 3 48 48 그 다음에 96 마이너스 96 플러스 96 몇이니?
96, 플러스
이거
80,
딱 80 나와? F2 구합시다. 8 플러스 12 마이너스 48 몇 나와요?
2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8이 나옵니다. 그지? 그러면 이